오늘은 친구와 함께 빠티오 꼬미다에 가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. 한인촌이라 불리는 빠트로나토라는 곳에 있는 곳이에요. Vamos! 입구로 내려가는 길은 항상 설레이죠. 배고프거든요. <laughs> 마치 던전에 보스를 잡으러 가는 기분이네요. 도기스. 우선 크게 한번 둘러볼게요. 치나웍이란 집은 퓨전 중식, 그 옆에 빨간 간판은 아랍 음식, 뷔페집도 보이고 따라고나라는 치킨집과 케이에프씨도 보이네요. 또 뭐가 있지? 피자라고 써있는 저 집은 저에겐 관심 밖이에요. 패스. 핫도그집인 도기스. 그 옆에 후안 마에스트로. 저건 뭐야? 이름도 기네. 페드로 후안 디에고. 패스. 오늘 전 도기스를 먹을 거예요. 도기스. 일단 메뉴판부터 봐야죠. 여러 가지를 팔지만 핫도그집이니 일 번 콤보를 먹어야겠어요. 삼천 페소, 한국 돈으로 오천 원이네요. 뭐 선택의 여지가 없죠. 도기스. 이 앞에 보이는 건 각종 소스를 짜먹을 수 있는 소스통이에요. Desayuno라고 아침용으로 세트도 파는데 저는 그냥 핫도그가 제일 좋더라고요. 디저트랑 파르페 같은 것도 파는데 다른 집이 더 맛있으니 이런 건 패스. 이게 아까 보여줬던 치나웍의 메뉴인데 나는 이 집이 너무 짜서 거의 안 먹는다고 봐야죠. 옆집을 보죠. 아까 이름이 어려웠던 아랍집인데 케밥, 샌드위치, 샤워만 등을 파네요. 가격을 둘러보니 이거 먹을 걸 그랬어요. 저 고기 바로 잘라주시는 거 다들 아시죠? 옆집은 뷔페인데 아직 준비가 안 됐네요. 고기랑 야채랑 골라서 주문하면 계산을 해주니까 골라 먹을 사람은 여기로. 근데 전 여기서 잘 안 먹어요. 맛이 없거든요. 보기엔 좋아요. 근데 난 별로. <laughs> 여기는 닭집인 타라고나인데 치킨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<laughs> 근데 엠파나다도 파네요. 뭐 패스. 케이에프씨도 보이는데 솔직히 칠레 케이에프씨 별로 맛이 없어요. 패스. 여긴 후안 마이스트로인데 여기 바로스루꼬가 정말 맛있어요. 고기 플러스 치즈. 제가 좋아하는 체인점 중에 한 곳이에요. 근데 영상을 못 찍게 하네요. 맛있어서 참는다. 둘러보는 사이 우리가 주문한 게 나왔네요. 너겟. 치즈 덕후인 난 체다. 느끼한 게 좋거든요. <laughs> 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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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다. 친구는 크리스피. 베이컨이랑 바삭한 뭔가가 들어갔나 본데 친구는 거기에 마요네즈도 뿌렸네요. Cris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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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ispy. 아, 발음도 어려워. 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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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다. 보통 칠레 감자튀김 맛없는데 얘는 괜찮아 보이네요. 소스는 네 개만 퍼왔어요. 마요네즈, 케찹, 비비큐, 치즈. 아까 보여줬던 이 통에서 짜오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오늘도 먹는 영상은 없어요. 배가 고파서 나오자마자 다 먹어버렸거든요. 이건 치즈인데 마요네즈처럼 나왔네요. 근데 저 치즈 맛없어요. 감자튀김은 케찹이죠. 인정? 어, 인정. 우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하고 던전을 빠져나왔죠. 사실 작은 곳이라 먹을 게 별로 없어요. 다음번엔 더 좋은 곳으로 가보자고요. 그럼 차오 차오.